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 국민의힘의 대선 후보가 오늘 관훈 토론을 가졌습니다. 관훈 기자클럽, 여기는 중견 언론인들의 모임인데 대선 후보들 초청해서 질문을 주고받고 있습니다. 오늘은 김문수 후보를 초청해서 여기 여러 가지 질문을 했는데, 오늘 김문수 후보는 자, 이 지금 단일화 논의를 하고 있는 무소속의 한덕수 예비 후보를 향해서 후보 등록도 하지 않은 이 유령으로 표현했습니다. 후보 등록도 하지 않았다. 그래서 당 지도부가 자신을 끌어내리려고 하는 이 해당 행위를 하고 있다. 그러니까 자기 당에서 배출한 후보에 대해서 오히려 양보하라는 듯이 끌어내리려고 하고 있고, 그리고 한덕수 후보에는 온갖 혜택과 편의를 제공해서 후보를 만들려고 하고 있다. 이게 단일화가 아니라 후보 교체다. 이런 설명을 했습니다. 자, 오늘 오전에 이 한국 프레스센터에서 열린 관훈클럽 토론에서